청소년들이 올바른 성윤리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책이 출간됐습니다. 청소년 중독 예방운동본부는 만화책 성과 성중독을 시작으로 청소년 중독 예방을 위한 도서를 꾸준히 출간할 계획입니다. 하나은 기자입니다.
청소년 성중독 예방 책자 출판 감사 예배가 대전 새로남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성과 성중독은 사단법인 청소년 중독 예방운동본부가 청소년들의 성중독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책은 성경적 관점에 근거해 청소년들이 건강한 성윤리관과 올바른 인식을 갖도록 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이해하기 쉽게 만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날 예배에서 청예본 홍호수 이사장은 한국교회의 청소년 중독 예방에 대한 발자취가 없었는데 새로운 길을 만들게 돼 감회가 새롭다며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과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 청소년들을 위해서 만화가 여덟 권을 저희가 제작을 하려고 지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권이 성과 성중독이 지난해 이십오일 날 어, 드디어 출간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총신대학교 중독재활상담학과 교수 김정렬 목사는 예배 설교를 통해 청소년들이 성중독과 성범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 하나님 안에서 꿈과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축사를 전한 문화선교사 지영준 집사는 이번 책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되새기며 소회를 전했습니다.
오늘 책자의 이, 이 작가는 어, 최철규 작가라고 우리 만화 천로역정을 그린 분입니다. 오늘 제가 청해보니 이런 책자를 만들어서 그러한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너무나 감사드리고.
감사 예배에서는 책자 전달식도 이어졌습니다. 성과 성중독 책은 새로남교회 소속 학생 두 명이 청소년을 대표해 받았습니다. 도서 구입을 희망하는 교회나 단체는 본부 측으로 연락해 협의하면 됩니다. 청소년 중독예방운동본부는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포르노 중독과 성정체성 문제 등 성문제에 대해 바르게 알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청예본은 성중독을 시작으로 스마트폰 게임 중독, 흡연과 알코올 중독 책을 연이어 출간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